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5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는 말은 성령님을 받는 최초의 일회적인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이란 말은 반복적으로 충만을 받는다는 의미입니다. 베드로는 오순절날 120명 문도와 함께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체포되어 공회에서 심문을 받을 때 베드로는 다시 성령 충만하여 힘있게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님이 충만한 교회로 열심히 예수님을 증거하였으나 예루살렘 당국자는 사도들과 전도자들을 위협하고 박해하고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하게 가로막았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 교회는 합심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였는데 그때에 모인 곳이 진동하면서 거기에 모인 모든 사람이 성령을 충만히 받았습니다. 물론 베드로도 다시 한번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권면했는데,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씀은 계속적으로 충만하고 또 충만하고 또 충만하라는 말씀입니다. 고대교회는 성령 충만을 성령님이 조명으로 비유하여 설명했습니다. 빛은 끊임없이 비칠 때에 어두운 방은 밝아집니다. 단 한순간만이라도 조명이 끊어지면 어두움이 다시 밀려와 그 방은 어두워집니다. 세상 풍조와 사탄과 내면의 탐심과 정욕은 끊임없이 우리를 어둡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님의 빛으로 조명을 받아야 거룩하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베드로는 오순절날에 성령님으로 충만함을 받아 힘있게 예수님을 증거하였으나 세상과 사탄은 그를 공격하고 박해하여 예수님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때마다 베드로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새 힘을 얻게 하였고 베드로는 힘차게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었습니다. 당신도 끊임없이 세상과 사탄과 정욕의 시험을 받아 어두워지고 흔들리고 있지요?
성령 충만을 구하세요. 당신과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당신에게 끊임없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님의 선물을 보내어 새 시대의 문을 여시고 어둠의 세력이 공격하고 시험할 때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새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사탄과 세상과 욕망의 시험으로 어두워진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어 밝은 세상을 만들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성령님의 선물을 보내어 새 시대의 문을 여시고 어둠의 세력에 공격하고 시험할 때마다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여 새 세상을 만드시는 하나님을 믿는다. 사탄과 세상과 욕망의 시험으로 어두워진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성령 충만을 받아 밝은 세상을 만들어 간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자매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주의 자녀 됐으니 사랑하며 섬기리. 우리의 모임 중에 임하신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존귀한 왕이 여기 계시니 사랑하며 섬기리.